딱히 배우실 게 없을 것 같은데.
No.
<laughs> 인생이 체육. 경북 최고에 있는 육상 트랙에 나와 있는데 평소에 되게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과연 아직도 옛날처럼 잘 뛸 수 있을까?
지금은 모르겠지만 달리기도 엄청 빠르고 선두 타자 나가면 무조건 안타야. 그리고 도루 홈 들어오는 거야. 이래 항상 점수를 냈어.
진짜 잘했고 달리기 빨랐지, 어깨도 좋았지. 30명을 야 저기 폴대폴 찍고 와, 1등만 안 맞아 이러면은 1등은 박진영이야. 내가 그 안 맞으려고 뛰는 거를 내가 볼 때는 우사인 볼트가 더
Yes.
육상 재기를 할 때 100m 초재기를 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100m 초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또 제가 혼자 지금 거의 한 20년 만에 지금 처음 전력 질주를 하는 거거든요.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 선생님을 또 모셨거든요. 한번 모셔서 한번 인사드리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치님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전 육상 국가대표 선수 정상진이고요.
네.
현재는 대구 경산에서 저스트 플랜이라는 피지컬 트레이닝 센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예전에 한번 계주 나가서 뛴 적이 있는데 제 예전 감각 때문에 이게 헛발 잡고 뛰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넘어져가지고 한번 여기 크게 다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리 근육도 많으셨고 뛰는 것도 어떻게 지면을 어떻게 이용해서 뛰는 것도 알았었고, 근데 십몇 년이 지나고 이후로 뛰려다 보니까 근육은 다 빠졌고, 그러니까 다리가 <laughs> 내리막길 내려가실 때 어떠세요?
네. 네. 아, 너무 슬프다 이거. 네. 이게 막 헛발.
네, 헛발.
네. 아, 몸은 앞으로 가고 막.
근데 다리에 힘을 정확하게 안 주면 넘어지죠.
네.
네, 그런 상태이실 거예요.
아, 그럼 좀 위험한 도전이네 지금. 저는 몇 초 정도 나와야 좀 잘 뛰는 걸까요?
지금 나이도 있으시고 운동 그만둔 지 오래되셨고, 그래서 14초?
네.
4초?
15초, 15초,
13초는 안 될까요?
13초?
13초.
잘 뛰는 거 아니에요?
잘 뛰는 거 엄청 잘 뛰시는 거예요.
엄청 잘 뛰네.
보통 15초 아니시면은 조금 느리다 하시는 분들은 16초 이렇게 나오세요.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는 져본 적이 없습니다.
야구 고등학교 때 하시는 영상 봤는데
네.
빠져나왔거든요.
처음에는 삼진, 두 번째 타석 우중간 좋습니다.
양 팀은 하이 타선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렇습니다.
빠르긴 빠르시더라고요.
아, 달리기 진짜 빠른 편이었는데 코치님한테 훈련을 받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장 기본적인 건요, 피치 동작 하실 건데, 자, 저희가 뛸 때 무릎이 이렇게 올라오셔야 돼요.
네. 네.
90도.
네.
최대한 90도까지 되게끔 만들어주면서 가는 동작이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 월, 아, 월.
잘하시는데요?
<laughs>
No.
딱히 배우실 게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뭐 스트레칭이라도 조금 육상
예, 그러니까
네, 뭐 그냥 간단하게, 네, 간단한 스트레칭인데요.
선수들 하는 거 햄스트링 안 올라올 수 있게. 네.
자, 발 앞꿈치를 드시고요.
네.
그다음에 저기 뒤꿈치로 터치. 네.
이거 여기 묶어놓으신 것 같은데.
<laughs> 오, 많이 땡기는데요?
많이 당기시죠? 네. 자, 앞으로 이렇게 나갔다가 무릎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쭉 쭉. 네.
네.
요번에 그냥 뛰면서 햄스트링을 좀 자극시켜 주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피치 알려드린 거에서 무릎을 피고 피고 강하게 내주시는 거예요.
네.
강하게. 그렇죠. 지금 뻗는 걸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뻗고 당기는 게 더 중요한 운동이에요.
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보조 운동을 하나 할게요.
네. 옛날에 이거 타이어 끄는 거 기억나요?
네, 비슷한, 제가 뒤에서 당길 거예요. 당기다가 놓으면은 풀려요.
우와.
그러면 뛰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앞으로 지면을 밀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앞으로 저희가 100m 뛰는 거는 앞으로 추진력, 앞으로 밀어주는 힘이 좋아야 되거든요. 지면을 강하게 때려줄 수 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괜찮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이전에도 하다가 넘어지신 게 무릎이 안 들려서 넘어지신 거거든요. 갖고 오는 동작이 짧다 보니까 오다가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나는 다리를 이만큼 간 것 같은데 근력이 안 되니까 요만큼밖에 못 오는 거고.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네. 자세가 완벽하게 지금 당장 나올 수가 없지만 그래도 지금처럼 무릎을 들면서 뛰려고 하시면 돼요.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한 13초에서 14초 정도 날 것 같아.
와! 와!
12초 대 나왔으면은 진짜 빠르신 분. 네.
와, 이거 아까 말씀하신 거 중간쯤에 와, 넘어지겠다. 이게 중간 딱 지나니까 풀려 이게. 근데 그때 넘어지지 말자. <laughs> 무릎 올렸어. 그러니까 다시 밸런스가 좀 잡혔어 마지막에. 딱 출발해 저까지 오면 더 가속이 붙어야 되는데 그 내가 생각하는 옛날에 가속이 붙어야 되는 순간에 후들 이게 걸리더라고.
제가 옆에서 넘어질까 봐 자꾸 무릎 무릎 했는데 무릎을 잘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역시 피지컬이 그래도 좀 좋으시니까 12초 딱 들어오시네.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다 코치님 덕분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